뭐죠? 예? 자그님이 방종 슬롯을 돌렸다. 효과는 굉장히 꽉꽉 꽉꽉. 취소하고 본방을 생각했다고? 아, 아니 그건 아니고 우리는 증거를 수집했고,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 아, 아무튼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음. 오늘 팔월드 자랑하려고 너무 이번 쉽게 놀렸다고? 아, 뭔 소리야 그게! 너 고소할게 이런 식으로 말하면 사람들이 들으면 이게 얼마나 나쁜 말인지 아니? 입을 쉽게 놀렸다는 게 무슨 소리니? 입을 쉽게 놀렸다니! 내가 그럼 여기서 입을 무겁게 무게 잡고 있을까? 캠! 캠! 하면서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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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